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반장 영어의 정반장입니다. 간만에 어휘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언어가, 그죠? 영어를 잘 하시려면 어휘 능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단어, 숙어, collocation 많이 아셔야 돼. 정말 많이 아셔야 돼. 자, 어휘 8탄입니다. 물론 이제 수능이라 적어 놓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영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지금 고1 수능에 나오는 어휘 정도라면, 그죠? 뭐 거의 다 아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a number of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이거 많은이라고 해석하시는 분 한국에 되게 아마 많으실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 definition이 좀 애매해요. A number of라는 이 지금 숙어가. 그죠? 어떤 사전을 보면 some이라고 some 정도, 그러니까 몇 개라는 several 정도의 의미고요. 어떤 사전을 보면 또 many라는 의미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때 그때 좀 다르게 자, 문맥에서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어. 약간이라고 some으로 해석하셔도 되고요. 좀 많은 이라고 many 비슷하게 해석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어가 참 그죠? 그렇습니다. 그죠? 여기 비해서 정말 그냥 딱 정해진 거 중요한 건 뭡니까? 또 a 대신에 앞에 뭡니까? The number of. The number of 하면 어떡합니까? 뭐뭐의 수, 뭐뭐의 숫자. 뒤에 지금 of가 들어가서 우리가 뭐뭐의 숫자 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A large number of people have applied for the job 했습니다. A large number of people have applied for the job 했습니다. 주어가 얼만큼? 이만큼요. 우리 계속 신문기사 요즘에 읽다가 요런 거 보면 그냥 감질맛 나고 아주 그냥 반갑고 뭐 좀 쉬워졌다 요런 거 느끼면 좋겠습니다. 자, a large number of 했죠. 요렇게 뭡니까? 형용사 하나 딱 들어가주면 비로소 우리가 마음 편안하게, 그죠? large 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아요. 만약에 a small number of people, 만약에 large의 반대말 a small number of people 이렇게 들어갔다면 소수의 사람들이 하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a large number of people. 자, 많은 사람들이 have applied for the job 했어요. Apply for 하면 뭡니까? 그죠? 그죠? 무슨 어떤 포지션에 지원하다라는 의미죠. 그러니 직업에 지원했습니다. 그 직장에, 그 일자리에 지원을 해 놓았습니다 하는 말이 됩니다. The number of homeless people has increased dramatically 라고 했습니다. The number of homeless people 이까지가 subject입니다. 여러분 이제 뛰는 거 탁탁 아시죠? 자, 집이 없는 사람들의 숫자가 has increased 했죠. 그러니까 증가해 왔습니다 라고 말해요. 방금 사실 위에도 현재 완료라서 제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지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현재 완료는 뭐가 이쁠까요? Dramatically 했으니까 부사로 아주 급변하게, 그러니까 급진적으로 이런 표현입니다. 그죠? 해석을 붙여놓으면 뭐 이 정도로 의미로 하겠습니다. 집이 없는 사람들의 수가 급격하게 증가해 왔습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Has increased 했으니까 자, 요런 느낌이죠. 자, 지금까지라는 의미가 녹아 있습니다. 이 시제 안에. 이해됩니까? Has increased. Dramatically, 그죠? Dramatically 하면 급격하게 하는 말이고요. 보통 이제 사람들이 homeless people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그죠? Canadian 어떻게 보통 표현합니까? 그냥 보통 이렇게 그냥 표현합니다. The 더하기 뭡니까? 형용사. 그죠? 복수명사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the number of the homeless 합니다. The number of the homeless. The homeless에서 뭐라고요? 집 없는 사람들. homeless people이랑 똑같은 말. 이해되시죠? 갑니다. 자, 이거 수능 예문에 있었던 거, 지문에 있었던 거. 자, psychologist 어쩌고, 미칼리 어쩌고, found, 그죠? That a large number of Nobel Prize winners were the students of previous winners 라고 했습니다. 정반장 방금 어떻게 읽었습니까? 자, 컴마 컴마 과감히 건너갑니다. 이해되시죠? 우리가 읽을 때 이렇게 읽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넘어가셔야 돼. 이해됩니까? 여기서 점프하셔야 됩니다. 컴마 컴마 안에 거 읽고 너무 길어지면 흐름을 놓쳐버려. 그죠? 그러시면 곤란해. 초보처럼. 이해됩니까? 자, psychologist. 자, 심리학자인 미카엘 이 사람은, 그죠? 알아냈습니다 하는 거예요. Found 했으니까 발견했습니다 하는 뜻입니다. 무엇을 알아냈습니까? That 하고 자, a large number of Nobel Prize winners 했으니까 많은 수의, 그죠? A large number of 한 단어예요. 자, 상당한 수의, 그죠? 노벨상 수상자들이 were the students of previous winners 했잖아요. 이전 수상자들의 학생들이었다. 그러니까 이전 수상자들의 뭡니까? 제자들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했죠. 알게 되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found라는 단어가 이해됩니까? 컴마 컴마 사이 볼게요. While studying high achievers 했습니다. 분사구문이 들어가 있는 거지. 이해됩니까? 컴마 ing. 여기 접속사 뭡니까? 살짝 콩 이거 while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냥 컴마 studying high achievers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높은 어떤 성취자들을 연구하는 중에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뭡니까? 이거 부사잖아. 너무 고민하지 마요. 이게 문장의 제일 앞에 있어도 되고 문장의 제일 뒤에 들어갔어도 됩니다. 이해되죠? 자, 항상 이렇게 분사구문이 컴마 컴마 이런 게 들어가면 그냥 떼놓고 생각하세요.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그러니 이걸 붙여가지고 한 문장 안에 해석을 다 넣으려고 하시면 쥐납니다. 그게 더 빡세. 이해가 더 안 됩니다. 문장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반장 신문 읽을 때 어떻게 읽는지 잘 유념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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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마 안에 있는 정보를 제가 이렇게 그냥 괄호로 묶어서 round bracket 안에 그냥 집어넣었습니다. 해석을 하실 때는 그냥 바깥에만 이렇게 보시는 거야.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점프하셔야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갑니다. 자, 기본적으로 subtitle 하면 뭡니까? 여기 뭐, 그죠? 뭐 캐나다 사시거나 하면 아주 그냥 쉽게 접하는 건데 자막, 그죠? 명사로 자막이라는 의미도 있고 어디에 자막을 달다, 뭐 자막 처리를 하다라는 타동사의 의미로도 쓰입니다. Most times a foreign language is spoken in film. Subtitles are used to translate the dialogue for the viewer 했습니다. 사실 이거 grammar가 예쁘지 않아요. For the viewers 하는 게 훨씬 더 나아. 복수로, 복수로. 자, most times. 요거 무슨 말입니까? 그죠? 요런 느낌이에요. On most occasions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on most occasions a foreign language is spoken. 그죠? 한 어떤, 그죠? 외국 언어가 is spoken 수동태 보입니까? 말해질 때, 그죠? 말해지는 on most occasions 하는 말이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전치사구로 in film 했으니까 영화에서 됩니까? 어떤 외국 언어가, 그죠? 영화에서 말해지는 대부분의 경우에 subtitles are used 했죠. 그죠? 그러니까 자막이 사용됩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to부정사의 목적이죠. 뭐 하기 위해서입니까? To translate, 그죠? The dialogue 했습니다. 그 대화를, 그죠? 번역하기 위해서 합니다. 자, for the viewers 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시청자들을 위해서라고 말하는 거죠. 자, a Polish film with English subtitle 했으니까 만약에 이런 구가 있다면, 그죠? 이런 구 정도는 그냥 가볍게 처리하실 수 있는 우리가 능력자가 돼야 됩니다. 자, 그죠? A Polish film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폴란드 영화입니다. 그죠? With the English subtitle 했습니다. 뭡니까? 그죠? 형용사로 취급하셔야 되죠. 전치사구를 영어 자막을 가진 폴란드 영화 이 소리입니다. 이해되죠? 자, a라는 단어를 좀 더 리얼하게 살려서 제가 영화 한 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영어 자막을 가진, 좀 말이 구리지만 그냥 적절히, 그죠? 그냥 영어 자막이 달린, 그죠? 폴란드 영화 한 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하면 a Polish film 혹은 a Polish movie, 그죠? With the English subtitle 하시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English subtitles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밑에 거는 a Spanish film, 그죠? Subtitled in English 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Subtitled in English. 여기 뭡니까? Subtitled 해서 과거 분사로 쓰였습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in English 했으니까 또 뭡니까? 요거 한 단어죠. 영어로 하는 뜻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어로 자막이 달린 Spanish film, 그러니까 스페인 영화 한 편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요거 두 개 비교하시면 아, 요렇게 subtitle이란 단어를 여기서 보는 것처럼 명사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noun으로. 여기서 사용된 것처럼, 그죠? 동사로, 그러니까 과거분사죠. past participle로 수동태의 개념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해석을 살짝, 그죠? 영어로 자막이 달린, 그죠? 스페인 영화 한 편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해됩니까? 왜냐하면 subtitle은 명사도 가능하고 동사도 가능하니까. 지금 이제 항상 단어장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죠? 문장을 읽으면 약간의 제가 grammar적인 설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듣고 이해가 안 된다. 그죠? 그러면 뭐 제 수업을 앞에 걸 이렇게 차근차근 들어보시면 좋겠으나 그게 아니고 지금 이거 알고 싶다 하시는데 나 모르겠어 라는 상황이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립니다. 너무 조용하죠. 제 채널이 너무 조용해서 그게 가장 안타까워요. 자, 갑니다. The Persian language dialogue spoken by the Iranian characters is not subtitled 했습니다. 이거 아마 그 지문에 있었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주어가 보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주어야. 보입니까? 자, is not subtitled. 그죠? 그냥 일형식입니다. 그죠? 문장 기본적인 어떤 그 꼴은. 자, Persian language dialogue 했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진짜 진짜 주어. 요거 요렇게 넘어가면 되죠. 그러니 자, 페르시아 언어 대화는 is not subtitled 했으니까 여기 수동태 보이죠? Is not subtitled. 그러니 자막이 달려지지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죠? 중간에 형용사 들어가 있습니다. 뭡니까 이거? PP로. 자, 이렇게 되는 거죠. Spoken by the Iranian characters 했으니까 이란 등장인물들에 의해서 말해지는 페르시아 언어 대화는 자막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comprehensible 합니다. comprehensible. 자, 그죠? 여기 강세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는, 뭐 또 그리고 이해가 가능한 하는 뜻이고요. His French was barely comprehensible 했습니다. His French was, 그죠? Barely comprehensible. 자, barely라는 부사가 들어갔어요. 이거 뭡니까? 거의 뭐뭐 않는 하는, 그죠? 의미로 동사를 부정합니다. 그죠? 거의 뭐뭐 않게. 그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의 불어는, 그죠? 거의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 라고 말합니다. Barely가 없었으면요. 이렇게 되잖아. 요렇게.
His French was comprehensible 하면 그의 불어는 알아들을 수 있었어. 그러니까 그죠? 그의 불어는 알아들을 만했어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근데 barely가 들어가면 이거 뒤집어 줘야지. 거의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Barely 대신에 hardly라는 단어도 곧잘 쓰입니다. 같은 의미로 hardly. 그죠? His French was hardly comprehensible 해도 똑같은 의미예요. We changed the wording of the text to make it more comprehensible 이라고 했습니다. We changed the wording of the text to make it more comprehensible 했습니다. 그냥 큰 그림이, 자, 요런 걸 읽으면 이제 큰 그림이 그냥 딱딱 바로바로 보이셔야 돼. 기본적으로 이만큼 명사구 보이고, 그죠? 그리고 형용사구 요렇게 그냥 볼 수 있으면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다. 그죠? 자, we changed the wording of the text. 뭡니까? 우리는 그 텍스트, 물에, 글에, 그죠? wording이니까 어떤 그 말을, 그죠? 바꿨습니다. 라고 말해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it, 그죠? More comprehensible 그랬어요. 그것이 뭡니까? 텍스트죠. 그 글을, 그죠? 더 이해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 글의 wording인데 wording을 우리말로 뭐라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wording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문장 구조도 바꾸고 뭡니까? 단어도 좀 바꾸고, 그죠? 그런 걸 이제 wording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더 잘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글의 wording을 바꿨습니다. 이해됩니까? 계속 갑니다. We need to make the process of buying and selling homes more comprehensible 했습니다. 자, we need to make 뭡니까? 이것만 그냥 한 단어로 쭉 보셨으면 좋아. 이게 한 단어라는 거. 그렇습니까? We need to 생각해봐요. 여기 그냥 명사 자리잖아. it이 있다고 생각해봐. We need to make it more comprehensible 했으면 우리는 그것을 더 이해되도록 만들 필요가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it 대신에 뭡니까? 명사구가 이렇게 겁나 길게 들어갔어. 쫄면 안 됩니다. 길이에 쪼는 건 하수예요. 어? 자, 갑니다. 그러니 we need to make, 우리는 만들 필요가 있어. 뭘 만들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집을 사고 파는 과정을, 그죠? more comprehensible, 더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요런 집을 사고 파는 과정, 그죠? 집을 사고 파는 과정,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합니다. 전체 문장을 되내시기가 힘들면 요렇게 구만 따서 소리를 내서 크게 말을 해보는 겁니다. 그죠? 눈 딱 감고 The process of buying and selling houses 이해됩니까? Homes 이해됩니까? 저는 아까 전에 buying or selling 했던 것 같은데 사거나 팔거나 그러면 and가 아니라 그냥 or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이해됩니까? 그렇게 그렇게 자꾸만 소리를 내서 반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영어가 늡니다.
자, 4번 incomprehensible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세는 똑같지만, 그죠? 여기 in에도 살짝쿵 강세가 있어야 돼요. Incomprehensible 해서 위에서 말했던 comprehensible의 반대말, 그죠? 이해할 수 있는, 이거는 뭡니까? 이해할 수 없는, 그래서 뭡니까? 이해가 불가능한 하는 의미입니다. 이해되시죠? He found his son's actions totally incomprehensible 했습니다. 자, he found his son's actions 했으니까 이게 명사구, 그죠? 그리고 여기 형용사구입니다. 자, he found his son's actions 했으니까 그는 그의 아들의 행동들을 알게 되었어 라고 말해요. 어떻게 알게 되었죠? Totally incomprehensible. 그러니까 뭡니까? 완전히 이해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find라는 found라는 단어 요 정도로, 그죠? 뭐뭇을 알게 되었다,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his son's actions 했으니까 그의 아들의 행동이, 그죠? 행동들이 자, totally incomprehensible, 그죠? 완전히 이해 불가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라고 말해요. 아, 그리고 여기 totally 했잖아요. 진짜 구어적으로 써놓은 거야. 이거는 구어적으로 써놓은 거야. 요거 말고 조금 그냥 academic한 느낌이 들려면 자, completely 이런 느낌이 더 낫습니다. 그죠? He found his son's actions completely incomprehensible 하시면 좀 더 괜찮아요. 그렇지만 totally 구어에서 엄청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완전히 라는 뜻입니다. 자, Their dialect is incomprehensible to most speakers of standard English 했습니다. 자, their dialect 뭡니까? 그들의 뭡니까? 사투리는 이 소리죠. 방언은 하는 뜻입니다. 그들의 사투리는 is incomprehensible 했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해 불가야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to most speakers of standard English 했습니다. 이런 많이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Standard English. 그러니까 표준 영어의, 그죠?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이라고 지금 말을 붙었어요. 이렇게. 그죠? 표준 영어의 대부분 사람들에게 그들의 방언은, 그들의 사투리는 이해 불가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죠? 자, however, there are occasions when foreign dialogue is left unsubtitled and thus incomprehensible to most of the target audience 했습니다. 첫 번째 however 이거 뭡니까? transition word라 해서 그러나 하는 의미죠. 그죠? 접속사 아닙니다. 달라요. 그러나 there are occasions, 그죠? 경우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When 했죠. 관계부사잖아요. 정반장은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이거 관계부사니까 접속사 플러스 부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할 건데? 그리고 and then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다시 말해서 뭡니까? 그리고 그러한 경우에 foreign dialogue is left unsubtitled 했습니다. 외국, 그죠? 대화가, 그죠? Left is left, 그죠? Unsubtitled.
자막이 달리지 않은 채로 남겨져서는 and thus, 그래서 incomprehensible 했어요. 이해가 불가합니다. 누구에게? To most of the target audience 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 타겟, 그죠? 청중 혹은 뭐 시청자들의 대부분에게, 그죠? 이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정반장식 해석. 여러분의 해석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은 when을 해석 안 하죠. 이게 문제야. 여러분은 이 when을 해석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하죠. 왜? 뒤에 거 다 읽어서 앞으로 넘길 거잖아. 여러분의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봐요. 여러분이 이렇게 해. 그러나, 그죠? 외국 대화가 자막이 달리지 않아서 target audience의 대부분에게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거거든요. 그죠? 그렇게 해석하면 당연히 저도 알아요. 훨씬 더 우리말스럽고 훨씬 더 예쁘게 해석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영어가 우리가 듣기를 listening을 하려고 하고 문장이 엄청 긴 걸 읽으시려면, 신문 같은 걸 쉽게 읽으시려면 해석은 항상 뭡니까? 항상 강조하죠. 정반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냥 내려오는 겁니다. 뒤에서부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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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영어를 우리 한국 언어 어순으로 재단하는 거지. 이해되죠? 그렇게 하시면 곤란해요. 우리 말을 영어로 재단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 왜? 우리는 영어를 더 잘하니까. 아, 우리 <laughs> 말을 더 잘하니까. 이해됩니까? 정반장 해석 어떻게 했냐고요? 요렇게 했습니다. 정반장식 해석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when 했잖아요. 관계 부사라고 얘기합니다. And then이라고 해석을 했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그죠? 그때라는 의미니까 그때가 언제예요? 그러한 경우들에 외국자 대화가 자막이 달리지 않아서 타겟, 그죠? audience, 시청자, 뭐 아니면 뭐 그 뭡니까? 청중들의 대부분에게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라고 해석하시고 넘어가면 여러분이 한국식으로 뒤에서부터 해석 다 해가지고 걸어오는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이해됩니까? 의미는 같아. 이게 좀 더 우리말 안 같죠? 우리말 같지가 않습니다. 왜? 영어를, 우리말을 영어 어순으로 그대로 놨으니까. 이해됩니까? 이게 익숙해야 빨리 읽고 빨리 듣고요. 쉽게 말합니다. 긴 문장을. 제가 정반장이 맨날 맨날 강조합니다. 또 갑니다. 자, incomprehension 그랬습니다. incomprehension. 자, 봅니까? 이거 보입니까? 그러니까 뭡니까? 명사죠. 그러니까 이해 못함, 이해 불가 뭐 이런 소리입니다. 자, 가볼게요. Anna read the letter with the incomprehension 했습니다. Anna는 read the letter 했으니까 그 편지를 읽었어요. 자, with the incomprehension. 이거 다시 말하면 뭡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되죠.
Without comprehension 하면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해 없이 그 편지를 읽었어요 라는 말이 됩니다. 자, 직역을 했습니다. With the incomprehension 하면 뭡니까? 불이해력, 불이해를 가지고 라고 말을 됩니다. 이게 뭔 소리야 했더니 뒤에 있는 말이 좀 더 자연스럽죠. 그죠? 이해 없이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하지 못하면서 그 편지를 읽었어요. 됩니까? Without comprehension이 훨씬 더 말이 한국말스럽습니다. 이해되죠? 그렇지만 with the incomprehension 이런 조합도 충분히 가능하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Such absence of subtitles allows the audience to feel a similar sense of incomprehension and alienation that the character feels 했습니다. 이거 아마 지문에 있었던 말인 것 같아. 자, 뭡니까? 네, 주어가 이만큼입니다. Such absence of subtitles 했습니다. 그러한 뭡니까? 자막의 부재는 allow 했으니까 뭡니까? 자, the audience to 동사 나왔죠? Allow 뒤에 to 부정사입니다. 그죠? 자, 시청자들이 느끼는 것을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느끼도록 만듭니다 하는 소리죠. 뭘 느낍니까? 다 여기 명사고 a similar sense of incomprehension and alienation 합니다. 그러니까 incomprehension 뭡니까? 이해 불가와 이해 못함과 alienation 하면 뭡니까? 소외감 뭡니까? A sense of alienation 하면 소외감이에요. 여기 이제 이게 구어적인 거지. 뭐냐 하면 뒤에 센스가 지금 뭡니까? 1번, 2번 두 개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two senses 이런 영어 안 씁니다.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뒤에 감은 두 개인데 그냥 a sense of alienation 하면 소외감이에요. A sense of incomprehension 하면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말로 그냥 딱 떨어지는 말은 없는 것 같아. 그치만 어찌됐든 요런 게 이제 grammar라는 거하고 조금 동떨어진, 그냥 이게 너무 그냥 grammar적으로는 예쁘게 이해가 안 되지만 구어적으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쓰니까 우리 그냥 토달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냥 a sense of A and B 요 꼬라지가 종종 있습니다. 이해되죠? 두 개인데 우리는 그냥 a sense라 해요. Two senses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 없어요. 자, 그래서 어찌됐든 a similar sense of incomprehension and alienation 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해 못함과 소외라는, 그죠? 소외의 유사한 센스니까 감정을 느끼도록 허락합니다. 느끼게 만듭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sense of incomprehension하고 alienation이 누가 느끼는 거냐면, 그죠? 이렇게 돼 있죠. 그 캐릭터, TV 속의 영화 배우가 느끼는, 그죠? 그런 어떤 이해 못함과 그리고 소외라는 그런 어떤 뭡니까? 유사한 어떤 감정을 The audience, 그죠? 시청자들이 느끼도록 허락해 줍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해석을 그냥 이렇게 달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단어 해볼게요. Perceive 했습니다. Perceive. 두 번째 강세 있습니다. 뭐뭇을 인지하다, 지각하다, 보다라는, 그죠? 이게 명사형이 perception입니다. 그래서 많이 쓰여요, 이 단어가. I do not perceive myself as an expert 했습니다. 당연히 consider 같은 단어처럼 이렇게 perceive A as B, A를 B로 보다. 이해됩니까? 그러니 나는 보지 않아. 내 자신을 뭘로 보지 않습니까? An expert. 전문가로 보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쌤 하면서, 그죠? Perceive를 다른 단어로 바꿔도 됩니까? 라고 말하면 당연히 되죠. 그냥 가장 간단하게 see로 바꾸면 됩니다. I do not see myself as an expert 해도 똑같은 의미예요. 나는 내 자신을 전문가로 보지 않아. 됩니까? 혹은 뭐 consider 이런 걸로 보셔도 괜찮아. 그죠? I do not consider myself an expert. Consider 썼을 때는 뒤에 as를 생략하셔도 됩니다. 넣어도 돼요. 원래는 넣으면 틀린다였는데 현대 영어는 as를 넣어도 괜찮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I do not consider myself as an expert. 나는 내 자신을 전문가로 고려하지, 생각하지 않아 라는 consider이라는 단어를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됩니까? Perceive라는 단어 대신에, 그죠? 얼마든지 다른 거 넣어도 괜찮습니다. 자, 밑에 걸 볼게요. 자, it is widely perceived 했잖아요. 수동태 보입니까? 수동태. Is just perceived 했습니다. 수동태. 그거는 널리 뭡니까? 인지됩니다. 인식됩니다. 뭘로? As a women's health problem 했어요. 여성들의, 그죠? 건강 문제로서 인지됩니다. 인식됩니다. 그러니 그것은 폭넓게 널리 여성들의 건강 문제로서 보여집니다. 인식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But 그러나 it does also affect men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또한, 그죠? 남성들에게도 영향을 끼치죠. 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죠? It does also 했잖아요. 이 does가 뭡니까? 강조죠. 부사입니다. 일종의, 그죠? 그것은, 그죠? 또한 정말로 남성들에게도 영향을 끼치죠. 라고 말합니다. 여기 있는 does는 그냥 뒤에 오는 affect란 동사를 강조하는, 그죠? 정말로 뭡니까? 영향을 끼치죠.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길 바래. 또 갑니다. I perceived a change in his behavior 했습니다. I perceived a change in his behavior 했습니다. 그죠? 여기 뭐예요? 전치사구. 그러니까 I perceived a change 했으니까 나는 어떤 변화를 감지했어 이 소리죠. 어디에서? In his behavior. 그의 행동 속에서, 그죠? 그의 행동에서 어떤 변화를 감지했어 라고 말합니다. 자, 7번 perception 해서 perceive의 명사형입니다. 그죠? 인지, 지각, 알아봄 이런 단어가 있을 텐데 시간이 지금 너무 많이 돼서 더 이상 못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자, 단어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한글 이렇게 딱 꺼내놓고 어떻게 합니까? 영어로 바꾸기 연습 많이 하셔야 돼. 여기도 이렇게. 그죠? 나는 그의 행동에 어떤 변화를 감지했어. 어떻게 합니까? 그죠? 영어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I perceived a change in his behavior. 이런 연습을 자꾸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거꾸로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영어가 진짜 빨리 늘어요. Listening도 늘고 speaking도 늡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 수동적으로 보기만 하셔서는 곤란해. 영어 잘하고 싶으시면 알아서 행동하십시오. 그냥 수동적으로 들어서는 절대로 외국 사람 만나서 말 안 나옵니다. 명심하시기를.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